그래서 또 지난주 방송에서도 어, 딱 종목 두 개를 딱 이제 어, 표적으로 이제 얘기를 들었었죠. 미국 시장에 있어서 굉장히 관심 많은, 이미 지난주 시세로 보여줬으니까 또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지난주 월요일만 하더라도 상당히 궁금증이 많았어요. 투자자분들이 뭐 특히 테슬라 그리고 이제 에, 넷플릭스 이런 것들은 테슬라도 어, 보면은 뭐 실적에 대한 그렇게 크게 좋은 전망치는 없었기 때문에 이게 테슬라의 방향성은 항상 이제 미국 시장에 뭐 에스앤피든 다우든 나스닥이든 모두의 흐름들을 이렇게 막 이 좀 cheer up하고 cheer down하고 이런 게 또 테슬라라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랬는데, 테슬라에 있어서는 실적이 어떤 식으로 나오든 이십일일 날 다섯 시 삼십 분 이제 미국 시장 끝나고 실적이 어떻게 나오든 무조건 일단 쳐 올린다.
음. 네.
그런 얘기를 드렸었죠. 지난주 방송에 있어갖고.
맞아요. 맞아요. 네네.
예, 역시 쳐 올렸습니다. 예. 쳐 올렸죠.
그러네요.
예.
가, 아주 강하게 올라왔어요.
예, 지난주 월요일, 뭐 화요일, 수요일 꾸물꾸물 계속 올라가다가 실적 발표 나오고 그 다음날 시가 갭 띄우선 펑 쳐 올려놨는데,
음. 음. 그러면서 또 우리 시장에서 이차 전지도 분위기가 괜찮았고요. 그쵸?
예, 예.
음. 네.
테슬라 쳐 올린 거에 비해서는 사실 이차 전지가 예, 거의 반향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 수준이죠.
그렇긴 하지만, 음. 음, 그렇게 따지면, 음, 워낙에 많이 올라와서.
예, 테슬라가 무려, 예, 예, 그렇죠. 근데 또 테슬라 보면 이게 쳐 올리면은 또 바로 또 막히는 자리예요.
네. 근데 지금 또 파란 구, 파란 구름대 완전 들어와 있거든요.
지금 예, 파란 구간 벌써 거의 상단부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바로 급락하진 않아요. 바로 뭐 이번 주 중에 다시 뭐 칠백오십으로 바로 급락하진 않는데 또 이제 약한 기운 올려치려고 하면 이제 또 예, 뭔가 계속 누르는 기운, 올려치려고 하면 누르는 기운, 그러다가 뭐 또 한 다음 달 뭐 한 팔월 뭐 한 둘째 주 그 정도 되면 또 파란 구름대 하단에서 푹 하고선 이제 또 꺼지는 고양상들이 나타나긴 할 건데, 그런 테슬라.
음. 네. 음.
그리고 지난주 이제 또 넷플릭스, 넷플릭스가 지난 그 분기, 전분기, 전전분기 모두 실적 발표만 했다면은 대폭락 나왔던 이제 넷플릭스 였는데 <clears throat> 지난주 이제 또 방송드릴 요거는 이십 일 다섯 시 삼십 분 또 이것도 장후에 이제 실적 발표인데 실적이 어떤 식으로 나오든 상관없이 넷플릭스 이번에는 예, 무조건 올린다.
네. 위로 올라갈 거다. 네.
예. 예?
맞아요.
그런 얘기를 지난주 월요일 날 드렸었는데 예, 역시 예, 쳐 올렸죠.
음.
예, 지난주 이제 월, 화, 수, 목, 금까지도 예, 계속 예, 올리는 그런 양상들 나왔던 게 이제 넷플릭스 예, 돼 있고요.
맞아요. 음.
여기도 또 이제 또 뭐 중단이에요. 중단이니까 예, 뭐 하여간 예, 지금 어떤 추세적으로 대바닥을 치고 밀고 올라가겠다고서 또 오르는 건 또 아닌 그런 국면이라 예, 또 뭐 올라간다고 또 반등 나온다고 또 뭐 추중하기에는 아직은 이른 시점이다.
음. 조금 더 버텨주다가. 네.
예, 뭐 그렇게 볼 수 있고요.
음.